예, 1272번 실수 A에 대해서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십시오. 뭐 제곱이 있는 걸로 봐서요. 그리고 정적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A에 관한 2차식이 나오겠다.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고요. 예, 일단 제곱을 하고 해보겠습니다. 식만 복잡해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a 제곱 sin 제곱 x인데 요거 이렇게 쓰겠습니다. 빨리. A 제곱은 상수니까요. A 제곱 이렇게 나가고요. 그 다음에 sin 제곱 x, 그렇죠? 자, 마이너스 뭐 이렇게 씁시다. A제곱부터 해가지고요. 자, a제곱 sin 제곱 x 마이너스 2a 파이의 sin x, 예, 플러스 파이 제곱의 dx가 되면서 우리가 구하는 거 넓게 펼쳐볼게요. A제곱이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a제곱에 0부터 2분의 파이의 sin 제곱 x dx 마이너스, 그렇죠, 2a 파이의 0부터 2분의 파이의 sin x dx, 자, 플러스, 예, 파이 제곱에 0부터 2분의 파이 여기 1 있는 거죠. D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을 구하려다 보니 여기 어디 갔니? 빨리 나와라. 자, 요 놈을 구하다 보니까 sin 제곱 x 차수 줄여야 되겠죠. 뭘로요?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x로요. 그러면 얘는 2분의 a 제곱이 되고, 그렇죠. 2분의 1 빠져나가서 요놈 적분하니까 x 마이너스 코는 싸죠. 2분의 1 sin 2x 0부터 2분의 파이. 자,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a 파이고요. 자, 이제 요 놈은 우리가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거 외우시라고 그랬죠? 자, 요렇게 있을 때 여기가 파이, 여기가 2파이면은 요 넓이가 2입니다. 2분의 파이까지니까 절반이면서 1이 되겠죠. 요 값은 1이다. 마이너스 2a 파이. 자, 그 다음에 요 놈은 x가 되면서 0부터 2분의 파이니까 2분의 파이만 집어넣으면 끝이죠. 그래서 플러스 2분의 파이 세제곱이다. 그래서 우리가 요 놈만 계산해서 잘 계산해주면 되겠네. 2분의 a 제곱이고요. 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사인 파이니까요. 2분의 파이입니다. 0 집어넣으면 또 0이니까 아, 이렇게 되네. 최종적으로 4분의 파이 a 제곱 마이너스 2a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세제곱 되면서 이게 a에 관한 2차식이니까요. 2차식의 최대 최소 이용하면 되겠죠. 4분의 파이로 잡아 빼니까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해주면 되고요. 플러스 2분의 파이 세제곱. 자, 그러면 얘는 4분의 파이에, 그렇죠, a 마이너스 4의 전체 제곱이고 요놈 요놈 곱하니까 마이너스 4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세제곱이다. 따라서 그렇죠. A가 4일 때, 그렇죠. 얘가 0이 될 때 최소값 요놈이 되겠네요. 2분의 파이 세제곱 마이너스 4파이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세요. P. 예, 요 놈을 계산했을 때 얘가 되는데 정수 AB에서 A-B의 값을 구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절대값이 있습니다. 절대값이 있으니까 이거를 정확히 계산하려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을 때요. 절대값이 만약 이 안쪽 내부에 마이너스 1부터 3이라는 x의 구간 내부에 이런 실근이 존재한다면은 절대값이니까 요걸 이런 식으로 처리해서 요 앞쪽은 마이너스를 붙여준 놈, 요 놈은 그대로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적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y는 x 플러스 3분의 x 마이너스 1이라는 놈을 우리가 한번 자 살펴보니까 예, x 플러스 3분의 x 플러스 3 마이너스 4가 되면서 예, 유리함수죠. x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1입니다. 이 부는요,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3이고요. 그치? Y는 1이 되면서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자, 그렇다면 여기가 이제 0이 되는 x는 여기에 이제 0이 되니까 x는 당연히 분자가 0이 되는 1이 되겠죠. 이렇게. 아, 그래서 여기다 절대값을 씌워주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더라. 그렇죠? 아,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고 여기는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것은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여줘야 돼. 아, x 플러스 3분의 4 마이너스 1의 dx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플러스 1부터 3까지는 그대로 마이너스 x 플러스 3분의 4 플러스 1 dx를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래가지고 계산을 하니까요. 4 ln 절대값 x 플러스 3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플러스 예, 마이너스 4 ln 절대값 x 플러스 3 플러스 x에 1부터 3까지 이걸 계산해 주시면 되고, 계산은 뭐 빨리 하면 되겠죠. 여기다 1 집어넣으니까 4 ln 4 마이너스 1입니다. 4 ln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4 ln 2 플러스 1입니다. 4 ln 2 플러스 1. 그래서 이거는 이제 2의 제곱이니까 요놈은요 8 ln 2가 되겠고, 요걸 최종적으로 계산하니까 8 ln 2에서 4 ln 2를 빼니까 4 ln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정리가 되고, 여러분 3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4 ln 6 플러스 3입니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4 ln 2죠. ln 4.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것도 정리를 해보니까요. 이건 이제 ln 6이니까 얘는 2 곱하기 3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4 ln 2 마이너스 4 ln 3 플러스 3이고요. 얘는 플러스 요거 2의 제곱이니까 8 ln 2가 되겠죠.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최종적으로 계산을 하니까 4 ln 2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ln 3 예, 플러스 2가 되면서 둘을 더하니까 최종적으로 8 ln 2, 자, 마이너스 4 ln 3이 되겠네요. 2는 사라지고 마이너스가 되면서 따라서 a가 2고요. A가 8이고 b가 마이너스 4입니다. 그렇죠? 그럼 8 마이너스 마이너스 4가 되면서 12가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죠. 자, 이거 자꾸만 이게 어디로 사라지는 거야? 자, 다시 끊었다 가겠습니다.